일단 고차 방정식은 무조건 인수분해가 가능하고 3차니까 인수 정리를 이용해서 인수분해가 가능하고 연립방정식은 문자 소거가 기본인데 문자가 여러 개가 나와 있을 때 한 문자에 대해서 식을 정리해주고 그 문자를 연립방정식이니까 다른 식이 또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식에다가 대입을 해서 풀어주면 되고 부정방정식은 해를 정확하게 구할 수 없기 때문에 해의 개수를 구하는데 일단 이러한 방정식이 나와 있을 때는 조건이 붙어요. 조건이 만약에 x와 y는 자연수다라는 조건이 붙으면 자연수다, 양수인 정수를 얘기하는 거잖아요. 따라서 x, y의 값을 구할 때 x의 값과 y의 값 1, 3 또는 3과 1을 했을 때 곱했을 때 3이 나오잖아요. 따라서 일단 만약에 조건이 자연수다라고 붙으면 이렇게 두 개가 나오고 만약에 조건이 자연수가 아니라 정수다라고 붙으면 양의 정수, 음의 정수가 있죠. 따라서 플러스 양수인 것과 마이너스 1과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과 마이너스 1 따라서 이렇게 4개로 구할 수가 있죠. 조건이 붙으면 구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3차 방정식 근과 계수의 관계일 때는 2차 방정식과 결과는 같은데 일단 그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2차 방정식에서의 우리 합과 곱을 구하잖아요. 합과 곱 알파 플러스 베타 하고 그리고 베타 알파 베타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a분의 b다. 그리고 알파 베타는 a분의 c다라고 하는데 이때 2차 방정식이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이러한 식을 가지고서 이런 게 나타나는 건데 만약에 3차다 하면은 ax의 세제곱 플러스 bx의 세제곱 플러스 cx의 제곱, 아니, 제곱 플러스 cx의 플러스 d다. 이게 3차이고 지금 여기서는 마이너스 음수가 붙기 때문에 이 식 지금 음수로 연결돼 있죠. 이때 x의 값은 0이 되는 x의 값은 알파, 베타, 감마가 0이 되는 x의 값이고 이때 이 식은 지금 음수로 바꿔줘야 되니까 ax 세제곱 마이너스 bx의 제곱 플러스 bcx 마이너스 d 이런 식으로 고쳐준 다음에 이제 위에서는 지금 두 근의 합 이거지만 여기서는 3차 방정식이고 세 근의 합을 구하고 세 근의 곱을 구해야 되기 때문에 세 근의 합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를 구하고 싶을 때는 여기 지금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가 지금 2차식의 계수로 나와 있고 이때는 그러면 앞에 a도 곱했잖아요. 그러면 a분의 마이너스 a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 하고 지금 없어지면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고 지금 마이너스가 붙어 있어서 a분의 b를 해줘야 되겠죠. 이거 자체가 지금 얘가 b고 a분의 b 마이너스 a분의 b, 알파 베타 플러스 베타 감마 플러스 감마 알파 여기 있죠. X 1차 항면은 1차니까 c죠. 그러면 a분의 c를 해줘서 a 없어지고 똑같이 알파 베타 플러스 베타 감마 플러스 감마 알파를 구할 수 있죠. 그리고 알파 베타 감마를 셋 다 곱한 거는 d죠. D. 이때는 마이너스 a분의 d다. 따라서 이런 식으로 3차나 2차나 같이 비슷하게 할 수 있고, 1차 부등식과 절대값에서는 일단 절대값은 양수로 만들어주는 기계라고 보는데 절대값을 씌워서 양수로 만들어준다. 이때 1차 부등식 2x-4는 0보다 크다라는 방정식을 가지고 만들 때 y는을 붙여서 그래프로 만들어주면 얘는 y는 2x 마이너스 4다, 얘는 y는 0이다 했을 때 y는 0인 그래프 하나, x축이죠 그냥. 그리고 2x 플러스 4다, x는 0일 때 y는 4다, x는 0일 때 y는 마이너스 4죠. X는 0일 때 y는 마이너스 4, x 그리고 얘를 2x 마이너스 2로 바꿀 수 있고 x가 2일 때는 0이 되죠. x는 2일 때. 따라서 이렇게 지나가는 직선의 그래프인데 이때는 0보다 크다 라고 했으니까 0 위에 있는 얘네들만 y값이라고 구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1차 부등식은 너무 쉽기 때문에 절대값 개념을 섞어서 구해줄 수 있는데 이때 절대값이 붙으면 좀 어려워지기 때문에 섞습니다. 그리고 이때 절대값을 벗겨줘야 되는데 벗기는 방법은 마이너스를 붙여주면 됩니다. 그리고 문제를 풀어보면 a가 1과 2 사이에 있다. 일단 양수인 거고 절대값이 붙은 두 항이 있을 때 이 두 항 일단 1-a, 근데 a는 지금 1보다는 크고 2보다는 작은데 1보다는 크죠. 근데 1보다는 크긴데 1보다 큰 게 마이너스로 와 있어. 그러면 마이너스죠. 마이너스 1 플러스 a가 되고 a 마이너스 2다. 근데 a는 2보다는 작아요. 그러면 작은 거보다 더 큰 게 빼줬으니까 더 마이너스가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2 마이너스 a 플러스 2가 되고 이때 마이너스 플러스 없어지고 2 빼기 1 해서 1이 됩니다. 얘는 지금 x-1은 1보다 작다 또는 x-1은 x 절대값이 씌워져 있는 이 그래프가 x-1이 지금 0보다 크거나 0보다 작거나 x-1이 0보다 크거나 같을 때로 두 개로 나눠서 할 수 있는데 x가 1보다 작을 때 또는 x가 클 때, 1보다 클 때로 해서 나눠서 구할 수 있고, 만약에 x가 1보다 작을 때는 구해보면 x가 1보다 작다. 근데 작은데 더 1보다 작은데 1이 빼줬으니까 마이너스 음수가 되죠. 그래서 마이너스 x 플러스 1, 1보다 작다. 그래서 x 이렇게 되고 넘어가고 넘어가서 0이 되고, 얘는 x가 0보다 크거나 같다. 그러니까 x-1은 1보다 작을 때 얘는 그대로 양수로 튀어나오고 x는 2다. x 2보다 작다. 따라서 얘를 합쳐주면 x는 2보다 작지만 x는 0보다는 크다. 따라서 여기 붙죠. 그리고 x는 1보다 또 크죠. 그래서 결국에는 0과 2 사이에 x가 있다. 그리고 얘는 여기서는 너무 오래 걸렸기 때문에 간소화를 시켜주기 위해서 x 절대값 x를 씌운 게 3보다 작다라고 했을 때는 얘는 3, x 마이너스 3 바로 해주고, 얘도 작은 거보다는 작고 큰 거보다는 크다. 작은 거보다 작고 큰 거보다는 크다. 그래서 얘는 지금 나타내주면 3과 마이너스 3과 3 사이 얘네고 얘가 x고, 여기서는 반대로 마이너스 3과 3 얘보다 크다, 얘보다 작다, 여기를 나타내는 겁니다. 2차 부등식에서는 이 2차 방정식 또는 부등식을 함수로 해석하라고 하는데, 함수로 해석하자는 것은 그래프로 해석하자는 거고, 그래프로 해석하자는 거는 y는 1 붙여주라는 뜻이죠. 그래서 따라서 지금 이런 그래프가 있을 때 얘도 y, 얘도 y 붙여주면 일단 0인 그래프 하나랑 이 그래프가 얘라는 거죠. 따라서 지금 얘를 풀어주면 x-3에 x-1이다 하면 x는 3 또는 1이겠는데 0보다 이럴 때는 0보다 작을 때는 3, 1, x 이런 식으로 나타나겠죠. 따라서 0보다 작다, 이런 그래프 0보다 작다니까 0은 여기고 밑에 있는 여기가 그 값이겠죠. 그리고 여기서는 x-3, x-1 인데 0보다 크다 그러면 x는 작은 거 1보다는 작고 x는 크다, 3보다는 크다 가 나오겠죠. 따라서 x는 3보다는 커야 되고 3보다는 커야 되고 x는 1보다는 작아야 되죠.
그리고 y는 0인 그래프보다 위에 있어야 되니까. 만약에 밑에 있었으면 여기가 아니고 여기와 여기를 뜻했을 수도 있겠죠. 부등식을 풀 때도 방정식부터 풀어주고 하면 됩니다. 그리고 모든 실수 x에 대해 만족하게 할 때 이러한 그래프, 만약에 이런 그래프가 0보다 크다 라고 했으면 이차함수가 0보다 커야 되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돼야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 a는 0보다 커야 되고 d는 일단 d는 음수일 때는 허근을 갖는다고 하고 d가 0일 때는 중근, d가 0보다 클 때는 실근을 갖는다고 하는데 이때는 0보다 커야 되고 x는 0보다 커야 되고 그리고 0보다 커야 되니까 x축과 닿는 게 없어요. 그러니까 교점이 없어요. x축과의 교점이 없기 때문에 d는 0보다 허근을 가져야 되겠죠. 따라서 교점이 없기 때문에 따라서 d는 0보다 작아야 되겠죠. 허근을 갖기 위해선. 그리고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0보다 크거나 같다. 0보다 크거나 같다. 이때는 방금 했던 것처럼 아예 위에 떠 있거나 얘는 중근이니까 붙어 있거나 한 점만. 따라서 a는 일단 0보다 커야 되고 그리고 d는 0보다 작거나 같아야지 중근 또는 허근을 갖는다라고 볼 수 있고 얘는 만약에 0보다 작다. 이 식 자체는 0보다 작다. 그럼 0보다 밑에 있어야 되니까 당연히 위로 볼록한 a가 음수인 a가 0보다 작은 그래프이고 이때는 0보다 작다니까 또 x축과의 교점이 없는 상태죠. 따라서 얘도 d는 0보다 작다라고 나와야 되고 만약에 여기는 또 작거나 같다니까 a는 일단 0보다 작고 d는 0보다 작거나 같다 해서 아예 떨어져 있거나 또는 붙어 있거나 해서 중근을 갖거나 허근을 갖거나 따라서 이런 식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